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콕스톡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는 방법과 랜딩 페이지 접속 후 하단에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하기 버튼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앱 설치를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콕스톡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2주 동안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하며 총 4개까지 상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품은 시가매매 1호, 2호, 종가매매 1호, 2호 총 4개입니다. 그럼 어서 가서 콕스톡 앱을 다운받아 무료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특징주 종목은 KG ETS입니다. 폐기물 관련주인 KG ETS 주가가 강세입니다. 다음 종목은 화신입니다. 전기차 관련주인 화신이 강세입니다. 현대자동차가 테슬라를 제치고 국내 소비자 전기차 선호 브랜드 1위를 차지하면서 현대자동차의 부품을 납품하는 화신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그리티입니다. 그리티 주가가 강세입니다. 지난 17일 그리티가 33억 원 상당의 자사 보통주 101만 주를 에코마케팅에 처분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리티 주가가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SM Life Design입니다. SM Life Design 주가가 카카오 네이버 지분 매각 소식에 강세입니다. SM Life Design은 SM이 카카오 및 네이버와 지분 매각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SM 자회사인 SM Life Design 주가가 상승 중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